해자축월 을목, 겨울은 한랭하여 을목이 휴사하니 생이가 없다. 수홍함으로 무토로 제한재수를 요하고 병정화로 화로의 역할로 삼는다. 겨울의 무토와 정화는 비닐하우스와 난로와 같아 명이 있으면 사람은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살게 된다. 겨울의 경신, 임계는 눈, 비, 바람, 우박과도 같은 형상이므로 원국에서 제해주는 글자가 없으면 을목에게는 고단한 삶을 안겨줄 것이다. 해월의 을목, 임수가 등록하여 한습이 왕하면 무토로 재수하고 병정화의 온난이 필요하다. 혹 천간의 계수가 투간하였을 때 무토가 합하면 눈보라를 막아주는 형상이다. 용신은 무토, 병화, 정화다. 자월의 을목, 자월은 수가 가장 왕한 엄동설한이므로 무토로 눈보라를 막고 병정화로 조후하면 부귀명이다. 임수, 계수가 간두에 나오면 눈보라 속을 헤매는 격이므로 파란이 많다. 이때 지지에서 사화술토가 수기운을 잡아주면 약해진 수기운이 천간에서 기운을 못쓰는 격이 된다. 천간에서 극을 당했다 하여도 지지에서 제해주는 글자가 있으면 그 강도가 약하다고 보는 이치와 같다. 용신은 무토, 병화, 정화다. 축월 을목, 축월은 비록 냉한 토이지만 토왕절이라 역시 목을 선용하고 화를 그 다음으로 쓴다. 축월은 병정화를 기뻐하고 계수가 투간되면 무토를 약신으로 쓰지만 토왕절이라 무토는 선용은 아니다. 용신은 갑목, 을목, 병화, 정화다.